음.
아, 아파트에 있으려나? 아, 존나 기분 더럽네.
여기? 나 노란색 찍은 데 그거 있어.
어.
지금 파밍하고 있지 않을까?
아파트에서? 문이 안 열려있는데, 아파트는 또?
아, 종민, 나 탄띠 필요하다고?
아니야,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귀신이 칼 노르시네.
음, 야, 에이알 소염기 필요한 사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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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주워놓게.
나 한번 아파트 진입한다.
필요합니다.
정글. 빨리 오세요, 정글님.
내려가는 중.
아, 또 아파트는,
내 앞에 적군 있다. 어, 내 앞에 있다. 내 앞에 있다.
오케이.
오이,
기절, 기절.
같이.
기절이냐? 그, 그 담벼락에 있다네?
어,
어, 깜짝이야.
야, 맞아.
빨간 점?
걸어가다 훅훅 맞아갖고.
나이스.
어우, 깜짝 놀래라.
에이알.
화별 떨굴게, 여기.
오케이.
인제 사배율 있어?
아니, 없어.
소염기 쓰고, 이거 가져가.
이거 받아.
잠깐만.
음.
됐어. 됐어, 됐어.
레드 도트 필요한 사람? 없죠?
저요.
어, 필요해요? 아니, 아니, 이배율, 이배율 아니면 red dot.
레드 도트.
Red dot? 오케이, 이배율 버리고, 그럼.
깜짝이야.
소음기 개 많네, 여기. 야, 에너, 야, 여기 그거 가져가라.
떨군다. 떨군다 사배율.
어,
일로와.
어.
구급상자, 아니, 구급상자 세 개 있어, 세 개.
일등이 받아.
나 꽉 차서 못 먹어.
나도 못 먹어.
한
그 필요 없는 거
이제는.
명은 옥상 가도 될 것 같은데.
다 버린 거야, 난 지금. 필요 없는 거.
이동하긴 해야 되는데.
음.
아이씨, 방어, 그게 없네.
어,
오 점 오를 버려야겠다.
조금 버려.
음, 이게, 이게 훨씬 중요하니까.
미나리 쪽으로 몰려들 것 같으니까
붕대 버려야겠다.
나는 반대로 쭉 돌아볼게.
어, 붕대 좀 버려. 열 개만 있으면 돼, 붕대.
혹시 모르, 프라이팬 먹었냐?
오, 씨발.
그래.
있다, 있다.
나이스.
어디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앞 건물.
어, 음, 봤어.
어, 위험해. 여기.
나이스.
근데 쟤 진짜 못 쏜다.
이 건물. 어.
어, 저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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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노란색 건물.
오케이.
돈다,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
정글, 정글 우리가 둘러싸자.
돌았어.
왼쪽으로.
좌측으로.
일 분 삼십 초.
음.
노란색 건물?
왼쪽으로 돌았어. 왼쪽으로.
지금 보고 있는 곳이야?
어, 이쪽에 있는 거.
어, 저 옥상에 있던 건가 지금?
수류탄 한번 던져볼게요. 일 층에 있어, 일 층에.
못 봤어.
옥, 옥상에, 잠깐 옥상에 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일 층?
아닌가?
야, 노란 건물 맞지?
어, 저, 잡았네.
잡았어, 잡았어.
사망, 사망, 사망.
잡았네.
바로 사망?
어.
나이스.
뛰어야 되나, 우리?
아니야. 조금 뛰어야 된다. 좀 이따.
시체 두 개?
호잇?
어.
다 털었죠? 난 약, 약도 많고 미나리 주면 되겠네.
팔 배율 먹을 사람.
어, 나 줘.
스카라이트 먹었네.
에스케이에스.
팔 배율 떨궜어. 팔 배율 먹어.
아니, 나, 나한테 줘야 돼.
레드 도트 떨굴게요.
나 총알, 떨- 총알 먹으러 가야지. 예.
팔 배 어딨어?
여기 있어? 뭐 여기 없는데? 아, 이건가?
떨궜어, 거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팔 배율만 챙겼어.
총알.
우리 뛰어야 되겠다, 이제, 얘들아.
연막 좀 챙겨, 수류탄이랑.
음.
나 연막 하나.
어, 챙겼어.
나 연막 하나 있어.
나 연막, 나도 연막 하나.
나 연막 네 개, 수류탄 두 개.
뛰어감.
뛰자, 뛰자. 아, 방금 하준이가 어그로 끌어져가지고 가만히 장님처럼 서 있는 거 그냥 연사로 박아버렸어. <laughs> 하준이 피 존나 깎였잖아.
아니, 어디서 쏜지 안 보이니까. 근데 너무, 너무 못 쓰더라고.
어.
아니, 그렇게 맞았는데, 한-
나도. 나도. 나 근데 프라이팬에 튕겨가지고 몇 발 빗나갔어.
너무 못 쐈어. 어, 너 누워있는데 프라이팬에 튕겨나가더라.
어. 그러니까 당황해가지고 브이 눌렀잖아, 씨발. 브이 누르고 존나 막 갈라고 막.
이런, 어, 내 앞에서 엉금엉금 기더라.
나 이 판 끝나면 저녁 좀 사가지고 올게. 난 나갔다 오겠어.
오케이.
에이씨, 차가 아니구나.
어,
또 괜찮네, 이거. 걸어도.
어, 캔, 어. 근데 또 로, 아, 로즈옥 쪽 걸리면 짜증나, 진짜.
엄마다.
마미,
엄마! 아니?
맘.
나 한 시에 깼어. 한 시에 깼어, 한 시. 잘 갔다 왔어? 자. 저녁 한 일곱 시에 먹자. 나 볶음밥 다 먹었어. 뭔가 앞으로 갈수록 살짝씩 총소리가 들리는데?
원래, 원래 주유소 쪽에 차 있는데 누가 타고 갔나 보네.
어, 보트 있다, 바로. 어, 배낭 삼이네, 이제. 아니, 배낭이래. 가, 그 머리, 머리.
이 어, 머리.
머리 삼.
보트가 있네요.
아, 팔 배율 개잘 보여. 지금, 저기, 내가 지금 노란색 찍은 데에 자동차 있어.
저 주유소 쪽 소리.
유에이제트. 누가 내린 것 같은데, 저기.
어,
드링크 부족한 사람.
나 드링크 많아.
저요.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오케이.
응.
대신 구급상자 여섯 개.
약은요? <clears throat> 약은요?
구급상자 필요하신 분.
어, 괜찮아. 어, 적군 있다.
나 구급상자가 없어.
적군 보인다.
따볼게요. 두 개, 두 개.
구급상자 여섯 개 있는데.
어디?
삼백 도에 한 명.
그 U, 유에이제트?
삼백 도에 팔 배율로 보여, 나 지금. 존나 쪼만해. 저 주유소에 있어, 주유소.
주유소?
주유소 겉으로 돌아야 돼. 한, 한 이쯤? 노란색? 겉으로 돌아야 되는데.
우리 가야 된다. 한참, 한참 가야 된다.
주유소.
차구해야 되는데?
앞에 유에이제트 있어.
여기
구급상,
저거는
노란색의 유에이제트.
구급상자 누가 없다 그랬지? 구급상자?
나 없어.
저 유에이, 저 노란색의 유에이제트.
오케이.
내가 지금 노란색 찍은데.
잠깐만.
하나만 떨궈줘.
주유소에 적군 있고.
오케이.
두 개씩이나 떨궈주다니.
여섯 개 있었어요, 여섯 개.
<laughs> 막 메딕이야?
우리가 아까 두 명, 아니 한 명 죽였잖아. 걔 죽이고 우리가 뺏어먹었어.
아.
그냥 쭉 걸어 다닐까? 주유소 통해서 여기 산 올라가서.
주유소에 누구 있었다며.
뚜벅이 메타? 뭐.
없어.
없어.
벌써 일 분이야.
들어가긴 할 것 같은데 이거 일단 조금 에너지 잘 쓰고.
근데 우리 방향, 우리 방향 쪽에 여기 정도에 보급 떨어졌어.
어.
앞에 다시야. 저 보급 쪽에 다시 하나 있다.
여기 시체 있어. 주유소. 주유소에 시체 두 개. 안에 차도 있고. 시체 세 개.
버기도 있네.
시체 네 개.
응? 아, 의자 바꿨어. 응.
저 위에 애들이랑 싸워.
다 털고 갔나 본데? 죽이고.
아.
레드 도트 있다 여기.
뭐 있다고?
뭐야, 여기, 저기도 시체 있는데?
어, 레드 도트.
저 다시야.
구급상자 세 개.
아니 사배율, 사배율, 사배율 있어, 사배율.
에이알 소음기. 에이알 소음기.
소음기.
뭐, 니 써. 니 안 쓰면 다 주고 뭐.
Where?
사배율? 나 있는데 사배율.
어.
드링크.
나 그냥 그것만 가져갈게. 총알만.
영양킥 여기 하나.
내가 챙겼다. 내가 챙겼어, 사배율.
야, 달려야 돼.
영양킥.
달려야 돼.
영양킥.
달려야 돼.
여기 있어?
바닥에 떨고.
달려야 된다고? 여기
어.
아, 차도 있네.
오토바이, 그냥 오토바이 타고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버기, 버기도 있고 오토바이도 있고. 빨리 파밍하고.
아니, 어딨어?
구급상자. 어, 팔 배율
차 소리.
차 위에 지나간다.
필요한 사람 팔 배율, 팔 배율, 팔 배율, 팔 배율, 팔 배율, 팔 배율, 여기 팔 배율.
나 그냥 차 타고 올라갈게. 미날 여기 타.
오케이.
민지 앞에 차 올라갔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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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시야 타게. 어, 알아.
Go go.
다시야 타게다.
아, 레드도트.
애들 있을 것 같은데.
Go go. 여기 시체 팔 배율 있었는데 아깝다.
왜 파밍도 안 하고 갔을까?
못 봐서
여기 오토바이가 이렇게 깔렸는데? 이거 뭐 매드맥스냐 근데 진짜?
매드맥스야, 지금. 이런 색깔.
뒤에 airdrop. 엔더블유 airdrop이고.
어? 아, 다시.
개웃기네, 우리.
차 다 갖고 왔어. 다
잘못 봤나?
야, 저 버기.
사배율 있었는데, 아.
아, 있는데 airdrop?
어, 있어, 있어.
아, 라인 바뀌네.
저 먹은 거 같은데?
야, 이거 세 명 다 사이드 브레이크 안 잠갔구만. 다 굴러 내려가네.
야, 사배율 쓸 사람 있냐?
없어? 나도 사배율이라서.
다 있어, 다 있어.
오케이.
구급상자 필요한 사람? 나 여덟 개 있는데.
갖고 있어.
다 있어요.
존나 메딕이네.
아니, 내, 내가 갖고 있어봤자 아무 소용이 없지.
계속 깎아먹는
두 개, 두 개, 두 개씩 다 주고 싶다.
와우, 존나 반대다.
와, 씨.
아, 야, 이거 라인, 씨발.
나 하나 줘. 하나 줘. 나 하나.
야, 이거 또 잘못하다가 여기 건너다가 뒤질 수가 있으니까 지금 미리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응. 어, 차 타고?
다시, 다시 타고 가자.
휘발유 있는 사람.
없어.
없어.
아, 오토바이도 움직여.
뭐, 뭐, 뭐?
다시야, 기름 없어?
휘발유. 어, 기름이 별로 없어.
기름 별로 없네. 내가 운전할게.
얼마나?
가 말어.
네, 충분하지, 좀.
파워 쓰지 말까?
다리 건너서, 아, 어떻게 해야지?
<clears throat>
여기 한번 파밍해갖고 연료 있나 한번 보고
파워 쓰지 마.
다리, 다리 건너서 차라리 유적지 여기 교회 쪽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갈까?
교회. 교회 담벼락에.
다리 오른쪽으로 걸어? 오른쪽으로 걸어.
그러면 여기 건너서, 아, 어떡하지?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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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그냥 여기는 물, 물로 뛰어도 돼, 근데, 여기.
아니, 아니, 이쪽으로 건너서 여기. 아, 그래?
그냥 뛰자.
가속 밟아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어, 여기 아이템 있는데? 그냥 가자.
가야 돼.
지금 빨간 점 가속 밟아서 건너면 돼.
바빠.
어, 가서 쭉, 풀, 고.
어?
건너서 좌회전.
됐다?
어.
이야.
됐다, 됐다.
이야.
나가다 뒤질라나?
정말.
사람 있는지 보고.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없어. 좌회전.
오졌다.
어, 앞에 있다.
오졌다.
앞에 있다. 앞에 차 있다. 어, 내렸다.
오케이.
어. 야, 내려, 우리도.
뒤에서 쏘는 거 조심.
야, 차, 차 엄폐물 잘 삼아.
뒤에서 쏜다, 뒤에서 쏜다. 아이씨. 산인가? 저기 유적지 그 부서진 데 있잖아. 저긴 거 같은데? 소리가? 소음기 소리 들리는데?
부서진데?
소음기 소리 들려, 조심해. 우리 그냥 여기, 여기 있고, 뒤에 보면 돼, 뒤에.
우측으로는 하나, 옆.
다른 데 안 맞으니까. 앞에는.
누가 연막탄 던졌는데?
내가 던졌.
연막 누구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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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우측에.
저기 유적지 부서진 데.
건너오려면 건너오려고.
어, 나리야.
어?
우리 위치가 약간 애매해.
차 버려, 여기.
빨간 점.
저 뒤에, 저, 저 뒤에 뭐 불타는데?
빨간 점 한 명.
아니, 차 버리고 달리자.
빨간 점 한 명.
삼십 도, 삼십 도 쪽에 연기.
빨간 점 한 명. 유적지 위에.
야, 있다. 유적지에 있어. 유적지에 있어. 저기 박스 가운데. V자 박스.
뭐지?
팔 배율. 어, 야, 머리 조심해.
미나리만, 미나리만, 미나리만.
저 있다, 저 있다.
미나리.
S, 에스이 쪽, 에스이 쪽에, 에스이 쪽에.
아, 뭐. 아, 우리 뒤에서 쏘는데? 근데?
아니야.
저게 아니. 저기, 저기 뒤에네, 뒤에네.
뒤에가.
삼십 도, 삼십 도, 삼십 도, 삼십 도.
어, 뒤에 나.
기절.
어, 나이스.
기절.
아, 깜짝이야.
사망.
그래.
뭔가 소리가 뒤에서 났는데.
다시, 저기, 그 해우소에 있나 보네.
어, 기절이면 한 명 더 있거든.
아니야, 죽었어, 기절인 놈.
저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다시야.
소음기 소리.
어느 쪽?
내가 쐈어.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걸어온다, 걸어온다.
나는 안 보이냐?
나도 안 보여.
두 명, 두 명.
몇 도야?
애니 쪽, 애니 쪽, 애니 쪽, 애니 쪽, 애니 쪽.
육십 도. 육십 도. 다리 못 건너서 육십 도.
육십 도.
음, 내렸어, 다시야, 이제. 어, 지나가네. 애니 쪽.
아, 오케이.
한 대. 바위 뒤. 안전지역 우리고.
누웠다, 누웠다. 기절해, 기절, 기절.
나이스. 나이스.
아직, 아직, 아직 있다, 아직 있다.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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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유적지 아직이.
나 드링크 하나 빨게. 근데 한 명, 한, 한 명 더 있었는데? 죽었나? 두 명 내렸는데?
이제 안전해, 거기?
어, 여기 비교적 뒷라인만 조심하면.
한번.
오 밀리미터 탄 좀 있는 사람?
나.
나 백칠십.
그래? 아니, 나, 아니다.
나 다 칠 점, 칠 점 육 톤밖에 없는데.
괜찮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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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됐어.
저 아이템 이제 내려야 돼.
아, 뒷라인만 조심하면.
저 유적지 어차피 내려가야 되니까.
음.
내가 아까 본 게 바로 앞에 조그만한 돌로 있는 거 보여? 노란색? 한 이쯤에 바로 앞에? 지금
노란색?
에스디 방향 어디, 어딘지 알아. 어, 거기, 거기, 거기.
V자 말고 앞에 돌 두 개 있는 거 보이지? 돌 두 개. 유적지 말고 바로 앞에 지금 돌 두 개.
야, 내 뒤에 바로 보급상자 두 개.
어?
어, 씨.
Oh my god.
와, 오졌다.
이거 아니 이거 왼쪽 거 말고 저 오른쪽 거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저거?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유적지에, 유적지에서 쏠 것 같아, 지금.
아까 이거 말고.
일단 머리 안 내밀고 있거든, 유적지.
어, 어, 왼쪽 건 못 먹어. 어, 왼쪽 건 못 먹어.
이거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왼쪽 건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뭐.
쟤네 싸운다,
어.
저 있다.
그 유적지.
에, W 쪽, W 쪽, W 쪽. W 쪽, 나무, W 쪽 나무.
더블유?
저격이다. 확인.
팔 배율.
한 대. 엎드림.
W 쪽 나무.
한 대 맞췄거든.
뭐야?
어, 봤어.
아, 저 뒤다.
반대편 해안인데? 지금 뛰어온다.
어, 뭐야. 나무 맞았는데?
야, 이스트 해안.
이스트?
이스트 해안. 두 마리.
겁나 점프 뛰네.
한 마리 기절.
기절.
사망.
와, 이거 에이케이 탄 엄청 튀네.
야, 물속에 있는 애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돼.
존나 안 맞네, 소음기 보니까.
나 드링크 빠는.
여기 배낭 삼이랑 대용량 킷 들어있다.
산에 있던 저격은 어떻게 됐어?
산에 있던
그 애를 놓친
몰라, 나 한 명.
저기 죽었나?
것 같아.
저 에스더블유 중에 하나 있었는데, 산에.
근데
어디서 또 겁나 쏘는데, 우리한테?
우리 한 번 더 걸림.
다 썼다.
내 위에 있다. 카구팔. 이백사십 도 내 위에 카구팔 한 명 더 있어 지금.
이게, 이게. 음, 거기 지원 못 간다, 우리.
어, 안 돼.
발견.
보였어.
뒤, 뒤쪽만 봐줄게.
어, 발견.
보여?
어디, 어디?
내 쪽에 있는 거?
어, 바위 뒤.
이백팔십오 바위 뒤. 이백팔십오 바위 뒤.
이백팔십오 바이디.
야, 오 밀리미터 탄 좀 주라. 없어?
야, 저기 이스, 이스. 이스 한 명 엎드려 있어. 섬.
종민아, 뛰어올래? 연막 던져줄 테니까.
좀 기다려봐.
오, 바람, 바람 소리 때문에 문 콩 다치네.
사방에 있어, 사방에 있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바로 옆에서 잡았어.
누가 나 쏘는 거 같거든?
Kill. East kill.
연막 던져줘?
어, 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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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안 쏴줘도 될 것 같아.
에이,
여기 마을에서, 마을에 한 팀 있으니까 조심.
누, 누가 뭐 던졌어?
뭐야. 아이씨.
뭐야, 연막 누구야?
팀, 팀 뽑아갖고 떨어졌어.
아이.
에이씨.
무슨, 나 오 미터 옆에서 헤드샷 썼어, 바로.
아깝다.
정글, 너 왼쪽. 조심.
어.
야, 마을이.
야, 한 명만 더 나한테 와라. 이쪽에 압박가자.
어, 내가 갈게. 압박 가자고?
난 뒤에 있을게.
아, 아니다. 쟤네, 쟤네도 안, 안, 안전지역 있네.
나 스나이퍼 있으니까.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안전지역 줄어들어.
좀 좋아.
기다리자. 조면하면.
야, 여기 사람. 물속에 사람, 물속에.
여기 한 명. 내 뒤에 한 명 뛰어옴.
물속에?
삼십 도, 십오 도.
십오 도?
야, 야, 어, 야, 주한, 여기 물 잘 봐.
열 명 남았고.
보는 중.
물 하나 있었어.
저 있다, 저 있다.
어, 안전지역 밖에.
있다, 있다, 있다.
밖에.
아니야, 물 안 맞아. 물 안에 있으면. 물 나와야 돼.
안전지역 밖에.
물, 여기 십오 도, 육십 도, 육십 도 쪽에.
어.
빨간 점에 한 팀. 빨간 점 한 팀.
잠시.
주한아, 주한아, 너가 물에서, 여기 있다. 육십 도. 어.
육십 도.
이거,
빨간 점 한 팀.
이거 잡아야 돼.
야, 너 일단 나와. 이거.
우리 안전지역이야.
저 뒤에.
너의, 야, 물속에 있는 거 잡아야 돼.
어?
한 명만 보고 있으면 돼.
이거 못, 못 잡아.
계속.
한 명만 보여.
어.
다른 데도 봐야 되는데 지금.
죽냐? 소리창 맞아? 모르겠네.
저 마을도 봐야 돼 지금 한 명.
아, 내가 말고, 내가 말고.
빨간 점쯤 한 명 있고.
아, 물 존나 귀찮네.
초록색 지워.
저 물 또 있다.
오케이.
빈폴 초록색 아까 지워.
에이, 애니, 애니 방향 저 물.
어.
물은 내가 계속 볼게요.
난 집 본다. 집. 헬멧 삼짜리였는데 엠이사 한 방에 죽어.
한 발 쐈다. 한 발 맞췄다. 칠십오 도 쪽.
야, 근데 우리 이렇게만 있으면은 되겠다.
어, 이렇게 있으면 돼, 지금.
응.
내가, 어, 내가 오른쪽에서 돌아오는 것들만 막을게.
물만 봐.
볼게.
얘 진짜 골 때리겠다, 지금.
난 위에 집 본다. 집 쪽. 정글이 앞에 보고, 하준이가
어.
응. 나 빨간 점 보고 있음.
물 보고. 어.
아.
나는 옆, 나랑 빈폴이 옆으로.
점을 찍어봐 지금. 자기 보는데. 그 점으로 이제 대화하자.
아! 온다!
돌 나온.
오케이, 확인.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나이스, 나이스.
또. 기절.
야, 뒤에서 났어, 뒤에서 썼어. 너 누구야, 뭐야? 어디야?
앞에 돌, 앞에 돌에 있어, 돌.
장난 아니.
앞에 돌. 오른쪽 돌, 오른쪽 돌.
어, 어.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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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물, 물 사망, 물 사망.
두 명? 아, 세 명?
물 사망했으면.
오른쪽 돌.
아, 물 사망.
야, 왼쪽 바위, 왼쪽 바위. 어.
와,
킬. 나이스.
와, 개지렸다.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가 자리가 진짜 좋았다.
와.
이거.
그냥 가만히 있는데 계속 걸렸어.
어.
어.
내 생각에 이 판에 제일 불쌍한 애는 물이야.